대교방송 7기 김유림 성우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로 또 맞이해주세요. 네. 네.
안녕하세요. 저는 더리얼성우학원 첫 번째 합격생 대교 7기 성우 김유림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무대에 서니까 되게 떨리네요. 여러분들 떨지 않고 어떻게 그렇게 잘하셨는지 저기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다들 실력이 대단하십니다. 네. <laughs> 정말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네. 너무 고생하셨고요. 이번 보이스쇼를 준비하시면서 여러분들 실력이 한층 더 성장하셨길 네, 기원합니다. 오늘 이 행사를 제가 축하하기 위해서 준비한 노래가 있는데요. 여러분들 모두 새 인생 꼭 성우 합격하셔서 새로운 인생 사시라고 지킬앤하이드의 ANEWLIFE 준비했습니다. 부족하지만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음악 주세요. 이번엔 다를 거라 믿었어. 이번엔 힘들던 지난 시절 떠올라 절망 속에 아픈 기억들 이제는 알 것 같아 세상을. 이제는 몰랐었겠지 미처 그때는 호기심만 가득했을 뿐 내 안에 어떤 꿈이 자라나 내 안에 그 밖에 다른 것은 필요 없었어. 모르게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있는다면 그 모든 걸 내 사랑 나를 뒤흔들고 떠난 사랑 홀로 남아두고 떠나가지만 추억들을 간직해야 해. 일어나 툭툭 털고 꿈에서 깨어나 공연한 환상에서 벗어나 잘해왔잖니 지금까지. 내 인생 보잘것은 없다 해도 내 삶 내 스스로 감당해야 할 내 삶 쓰러지지 말아줘야 해. 인생 폭풍은 지나갔어. 새 인생 다시 태어날 것처럼 환생 불꽃처럼 다시 일어서 내가 살아가는 인생 시작해.